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사연은 여러분들이 좀 공감할 수 있을 만한 고민 사연입니다. 많은 분들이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마 이런 고민 한 번씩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제목부터 말씀드릴게요. 사람들 따라서 사는 게 맞을까요? 사람들 따라서 사는 게 맞을까요? 네. 일단 제목만 봤을 땐 어느 내용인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읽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대 초반 학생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엄청난 집순이었습니다. 원래 노는 거 좋고 활달했는데 어느 순간 한번 왕따를 겪고 엄청난 집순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1년 동안을 제외하고 그 이후에는 여러 친구들이랑도 학교 외에 따로 만나서 놀진 않았지만 무리도 있고 나름 잘 지냈어요. 학교 다닐 땐 공부를 핑계로 그냥 사람들 안 만나고 집순이로 주말을 보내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살고 학교 가면 또 친구들이랑 잘 어울려서 놀고요. 근데 대학을 들어오고 나서부터 집에서 쉬는 날이 많아지고 주위 친구들을 보면서 저만 혼자 세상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은 벌써 대학 친구들 만나서 3, 4, 5 모여서 술도 먹고 여행도 가는데 저는 같이 다니는 친구는 있지만 술을 좋아하지도 않고 그냥 그 어색한 기운이 너무 싫어서 한 번도 놀러 가본 적이 없습니다. 한 달에 세네 번? 고등학교 친구들 만나서 놀거나 술 먹고요. 시험 끝나고도 보통 집에 오거나 혼자 카페 가서 쉬거나 하는데 저는 솔직히 이런 생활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주위 친구들이 너가 적응을 못한다 거나 남들 해보는 거 해봐야 하지 않겠어? 라거나 뭐 그런 말을 듣다 보니 신경이 쓰이는 거죠. 물론 남들이 해본 거 못 해본 거 많긴 많지요. 굳이 해보고 싶다는 생각 잘 안 들고요. 나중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굳이 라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해보면 학교 다니면서 친구 사귀고 하는 것도 사회생활이라면 사회생활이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걸립니다. 저는 편하지만 주위 시선이 신경 쓰여서요. 이래도 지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그 어색한 분위기 싫어도 약속 잡고 놀고 술 싫어해도 먹고 해야 할까요? 저 같은 대학생활 보내시는 분들은 어땠나요? 부모님도 주위 사람들이랑 같은 말을 하시고 제가 형제자매도 없어서 대학생활 이렇게 계속 지내는 게 맞나 물어볼 사람도 없어서 올린 글이었는데 다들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약간 저랑 좀 비슷한데? 저 학교 다닐 때나?
그러니까 혼자서, 그러니까 자기는 혼자 이게 그런 거예요. 자기는 혼자 놀고 하는 게 좋은데 남들은 이제 같이 지내고 하니까 혹시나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나쁜 것인가? 아니면 나도 언젠간 저 친구들처럼 그렇게 맞춰가야 되는 건가? 아니면 한국 사회는 그렇게 어색하더라도 같이 뭔가를 해야 되는 건가? 라는 고민. 저도 해봤습니다. 저도 약간 혼자 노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지 못했어요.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저도 잘 못했습니다. 진짜로. 저도 약간 그런 거 불안적이에요. 난 집에 가서 혼자 노는 게 재밌는데 왜 학교 와가지고 왜 이렇게 사진 자랑하면 나도 저렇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나도. 여성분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그거잖아요. 나는 혼자 노는 게 좋은데 자꾸 주변에서 같이 뭔가 해야 된다 이렇게 부추긴 사람이 있으니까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일단은 어차피 대학교 친구들은 학교 나오면 남남이다. 예. 자, 일단 첫 번째로 어차피 대학교 친구들은 학교 나오면 남남이다 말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도 대학교 생활하면서 이렇게 친하게 지낼 줄 알았는데 졸업하면 다 남남이에요. 왜냐? 그 지역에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 지역에 지방에서 올라온 친구들도 상당히 많고 멀리 지방에서 온 사람들도 많아요. 네. 그러니까 대학 친구들 뭐 이렇게 뭐 해야 되는 거에 크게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지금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억지로 어울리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하면 본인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내가 이게 성향이 아닌데 억지로 술 먹고 하는 거 하려고 하면 더 힘들어져. 괜히 사람들한테 끌려다니고 더 힘들어져요. 그냥 본인은 혼자 하는 게 편하다는 거잖아. 이게 잘못된 게 아니거든. 절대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그냥 사람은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내가 혼자 나는 게 좋은 사람이 있고 뭔가 같이 해야 되는 사람, 올려서 노는 사람 좋은 사람이 있고. 근데 그 두 가지가 전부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냥 성향의 차이야. 성향과 취향의 차이예요. 이걸 존중할 줄 알아야 되지. 우리나라는 이상한 게 굉장히 우리나라는 굉장히 이유 없이 그냥 공동체 생활을 강요를 하죠. 무조건 같이 해야 된다, 함께 해야 된다. 그걸 굉장히 쓸데없이 강조를 합니다. 그건 정말 안 좋다고 생각해요. 같이 할 수도 있고 혼자 할 수도 있어요. 봉사활동 같이 할 수도 있고 혼자 할 수도 있습니다. 취미생활 같이 할 수도 있고 혼자 할 수 있어요. 게임 같이 할 수도 있고 혼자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굉장히 무의식적으로 이 단체 생활을 쓸데없이 강조를 많이 해요.
물론 세상 혼자 사는 거 아닙니다. 혼자 사는 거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 모든 걸 같이 해야 되는 건 또 아니기도 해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모든 걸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는 친구 다 어울리지만 그 외의 시간에 내가 혼자 노는 게 좋다 이거잖아요. 맞죠? 이게 잘못된 겁니까 이게? 오히려 있잖아요. 제가 글쓴이한테 말씀드리자면 오히려 님처럼 그러니까 일과 내 학교가 끝나고 나서 혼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은 사람이 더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질적으로는. 왜냐하면 일단 인간한테 상처받을 기회는 그만큼 적다는 얘기잖아요. 맞죠? 사람들 부딪히면서 왜 내랑 안 맞는 사람끼리 부딪히면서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나 상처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월등하게 적다는 거잖아. 그리고 그런 거죠. 내가 혼자서 뭔가 할 게 있다는 거. 그러니까 내가 집에 오면 내 혼자서 내가 좋아하는 걸 뭔가 할 게 있다는 거. 그렇다고 이분이 뭐 학교 생활을 잘 안 하는 것도 아니고 학점을 못 따는 것도 아니고요. 학교를 안 다니는 것도 아니에요. 학교는 다니고 다 다니고 수업 듣고 다 듣고 나는 학교 생활 열심히 하면서 단지 학교 생활 끝나고 난 뒤 그 남는 시간은 그냥 내가 혼자 있겠다는 거잖아. 그게 뭐가 나빠요? 전혀 안 나빠요. 오히려 님 같은 분들은 억지로 어울리려고 하면 더 스트레스 받습니다. 배로. 일단 그동안 이렇게 어울리면서 뭐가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끌려댕겨요. 끌려댕기다 보면 하다 보면 본인이 거부감을 많이 느낀다면 그럼 거기서 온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닌 거죠. 대학교 생활 같이 할 필요 없어. 괜히 그리고 마음도 안 맞는 사람을 엮여가지고 괜히 인생 인연 꼬이고 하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진짜로. 그리고 님이 이런 생활 앞으로 계속 하실 거면 주변 시선 같은 거 신경 안 쓰셔야 돼요. 세 번째. 자, 주변 시선 따위 신경 쓰지 마. 그 사람들이 님 인생에 그렇게 관심이 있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이게 문제야. 나도 그렇지만 주변 시선이 엄청나게 신경을 써요. 근데 주변 시선을 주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내한테 엄청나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면 모르겠어. 근데 딱히 보면 잠깐 요 끝나고 해드릴게요. 박준희. 요 끝나고 갑시다. 요 사연 끝나고 바로 할게요. 오케이? 박준희 요 끝나고 할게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시선을 주는데 근데 웃긴 게 그 사람들이 님이 인생에 굉장히 지대하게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절대로. 내가 겪어보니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신경 주변 눈치를 봐도 그냥 눈치 보는 끝이 그게 다지. 그 사람들이 어떻게 님을 좌지우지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뭐 어떻게 해요?
오히려 남의 인생 따위에 관심을 가지 않는 게 더 중요합니다. 내 인생이 중요하니까. 지금부터라도 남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 버릇이 생각해요. 사회에 나오게 되면 이런 시선이 더 따갑게 느껴지는 거죠. 사회에 나오면. 대학교는 그래도 학교라는 어떤 울타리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시선을 많이 주진 않지만 사회라는 것은 시선을 엄청 많이 주거든요. 거기도 남남이잖아. 돈을 벌기 위해 경제적인 이득을 취득하기 위해서 다들 다 뭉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눈초리를 많이 주는데 여기서 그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주변 시선, 눈총, 그 내 알바가 그거 왜 날, 그거 내가 신경을 왜 써? 내 알바가 아닌데. 그 사람들이 밥 먹여주냐? 내 인생에 뭐 지대한 영향을 끼쳐? 아니면 그 사람들이 내 사는데 도움이 될까? 없어요. 내 살아보니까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관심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굉장히 독단적인 현상이 아니에요. 남들 해봐야 되는 거, 남들 해봐야 하는 건 내가 좋을 때 해봐야 하는 것이지 남들이 좋을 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단 내 입맛에 맞아야 남들이 좋아도 내가 할 수 있는 거지. 남들이 좋으니까 내가 해야 된다? 이건 정말 줏대 없는 생각이에요. 주관 없는 생각이야. 우리나라 사람 이런 사람들 많지. 나 이런 사람들 그렇게 현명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남들이 하니까 한다? 남들이 따니까 딴다? 그럼 남들이 밥 먹여주냐? 우리나라 사람 이런 사람들 많죠. 이런 사람 비판받아야 돼. 욕 좀 먹어야 돼. 야, 쟤네들이 하니까 입어야지. 야, 이거 쟤네들이 입는데 나도 입을까? 그게 뭐야 도대체. 우리나라 사람들 개성이 없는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남들이 하니까 입고, 남들이 신으니까 신고, 남들이 가니까 가고, 남들이 먹으니까 먹고, 남들이 보니까. 영화도 그렇잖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개성이 없다는 게 딱 느껴지게 뭐냐 하면 남들이 보니까 보고. 그 뭐야 도대체. 어떻게 내 영화의 취향 기준을 남들이 보는 기준으로 잡습니까? 내가 보고 싶어서 봐야지. 우리나라는 참 웃기게 뭔가 남이 하니까 한다. 그 제일 바보 병신 같은 거예요. 남들이 해봐야 하는 거는 내가 내 스스로 봤을 때, 내가 내킬 때, 내가 마음에 들 때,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지. 남들이 하니까 내가 내키지도 않는데 하는 거다. 그건 전혀 아닙니다. 그거 제일 바보 같은 짓이에요.
난 내키지 않는데 남들이 하니까 안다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렇게 고통스럽게 사는 것보다는 그냥 님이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게 낫습니다. 그게 제일 최고예요. 남들이 남들 따라하는 것 중에 남들 따라하는 사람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사람들이야. 자기 개성이 없는 사람이니까. 자기의 자아가 없는 사람이니까. 마지막으로 혼자 생활하는 거, 혼자 보내는 시간이 많은 거 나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물론 무조건 혼자고 혼자는 나쁘겠지만 그래도 어설프게 사람들 따라가 상처 입을 바에는 그렇게 지내는 게 맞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피곤하게 살아요. 그 사연 주신 분이 아셔야 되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상당히 인간의 관계에 의해서 상당히 피곤하게 삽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막 이렇게 피곤하게 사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사람들 얼마나 피곤합니까? 남들한테 눈치 보고 남들한테 시선 받고 평가받아야 되고 남들한테 그 관계에 의존해야 되고, 맞죠? 친하지도 않은 사람을 엮여야 되고 막 나는 정말 존나 친해지고 싶지 않은데 막 잘 보이고 막 하고, 맞죠? 인사하고 막 얼마나 피곤하게 삽니까? 님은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관계 굉장히 집착을 많이 하잖아요. 맞죠? 얼마나 피곤하게 살아, 얼마나. 그 진짜 피곤한 인생이거든요. 그래도 님은 적어도 피곤하게 지내진 않는다는 거잖아. 그런 거에 의해서. 그런 잡다한 관계에 의해서 피곤하게 지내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니 만약에 억지로 어울리려고 노력하면 그 관계에서 님이 굉장히 피곤하게 지낼 거야, 아마. 오히려 그 혼자 지낼 때보다 오히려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을 거야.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억지로. 억지로 그렇게 맞춰가면서 살려고 하지 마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대학교는 내가 가진 전공을 공부를 해서 그걸 취업을 하기 위한 단계지 사람을 사귀는 곳이 아니에요. 사람을 사귈 수는 있는데 대학에 나온 순간 이제 철저하게 그때부터 내 혼자의 어떤 스펙을 쌓는 거야, 견문을. 그러다가 사람하고 엮이면 엮이는 거지. 억지로 내가 혼자기 때문에 혼자의 시선이 두려워서 사람하고 엮인다. 그건 말이 안 됩니다. 대학교 별거 아니에요. 대학교 나온 순간 남이에요. 지금 학교에 같은 과 학생들 굉장히 산산호 모여가지고 친하게 지내면 아 쟤네들 좀 부럽다, 여행가 부럽다 하죠. 대학 졸업하고 졸업장 딱 받고 학사모 딱 벗고 나온 순간 누구세요? 당신 누구시죠? 저 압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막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억지로 그런 걸 따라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내 자신이 편한 거, 내가 행복해하는 거, 난 나쁘지 않은 게 중요합니다. 본인이 나쁘지 않고 본인이 그게 괜찮고 하면 그대로 가세요. 다른 사람들 시선 따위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시선에 본인이 끌려다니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본인 인생은 굉장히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그렇게 피곤하게 사는 사람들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많아요. 님은 절대로 그렇게 살지 마시기를 저는 바라겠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이상으로 고민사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전부 감사합니다.